자, 이번 시간은 단독주택에 대해서 수업 나가겠습니다. 자, 단독주택은 그래서 뭐 건축의 삼 대 요소가 있고요. 다음에 뭐 사상적이어야 된다, 과학경제적, 환경의 고려, 정서, 기술협동이 요구된다. 이럴 건 아니고요. 그래서 아, 분류는요, 독립주택이 있고, 다음에 연립, 다음에 아파트, 집합주택의 형식은 그래서 아, 다세대 주택도 있더라. 이렇게. 그래서 다시 나오니까요. 다음에 기능에 따른 것은, 그래서 형식에 따라서는, 그래서 아, 형식의 형식. 그래서 주택을 이렇게 형식에 따라 분류했다는 단독, 연립, 아파트, 다세대가 있고, 다음에 기능이나 목적에 따른 기능, 다음에 목적에 따른 분류는 이렇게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그래서 이 전용하고 병용이 있다. 그래서 완벽하게 뭡니까? 아, 이렇게 아, 살림만 하는 집이냐, 아니면은 상가와 주택이 같이 있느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농업 이렇게. 다음에 평면으로는 편복도, 중복도 이렇게. 자, 회랑이라는 거 뭐야? 여러 실의 외측에 복도를 두루 설치하는 형식이더라. 이렇게. 자, 학교도 이런 학교가 있어요. 저 리라 고등학교 보면은 이렇게 복도가 바깥에 있어요. 중앙홀 있고요. 다음에 코어형도 있어요. 코어. 그래서 평면 구조 설비라는 관점에서, 그러니까 코어에는 평면적 코어, 구조적 코어, 설비적 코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평면적으로 갖다가 이렇게 집약, 설비 계통을 한쪽으로 묶어 놓으면, 묶어 놓으면은 좋은 점이 바로 뭐예요? 그래서 유효 면적이 증대가 되고, 다음에 구조적으로는 내진벽 역할을 해주고요. 다음에 설비적으로는 설비비가 절약된다. 이렇게. 자, 육 번 잘 보세요. 원룸 시스템이에요. 주택 전체를 하나의 공간에 이렇게, 자, 주택 전체를 하나의 공간에다가 집어넣는데, 그렇죠? 각 실을 독립된 구획 공간으로 하지 않고 해요. 여기를 갖다가 칸막이를 갖다 하지 않고, 자, 요 말. 그래서 형식이에요. 그러나 설비는 뭡니까? 내부에 고도의 설비와 짜임새 있는 내용이 필요하더라. 이렇게. 그래서 원룸의 뜻 정확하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다음에 중정형이 있고요. <clears throat> 다음 지역에 따른 게 있어요. 지역. 그래서 아, 지역에 따른 분류는 잘 보면은 첫 번째, 그래서 도시 지역에 있느냐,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뭐야? 농어촌에 있느냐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구분이 된다 이렇게. 그래서 이 도시주택에서도 구분을 갖다 하는 게 도심이냐 도심에서 근교냐 약간 떨어진 거냐 뭐 이런 식으로 갖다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 교외주택 이렇게. 그래서 뭐 전원주택 이건 별개예요. 다음에 입면상으로는 단층형 중층인데, 자, 삼 번에 치발형이라는 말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발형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요, 요런 식으로 갖다가 요렇게 있으면은, 그래서 일 층, 이 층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그래서 이렇게 한 지붕 아래, 한 지붕 아래, 한 지붕 아래 이렇게, 어, 한 개는 단층, 하나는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것을 뭐라 그래요? 얘를 치발형이에요. 치발형. 그래서 치발형을 뭐 보이드형이라고도 얘기할 수도 있고요. 다음에 스키플로형은, 자, 스키플로형은요, 이렇게 뭐 경사지에 보통 많이 쓰는 거죠. 이렇게 경사지에 주로 많이 쓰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면은 이렇게 반은 이렇게 뭐 약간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래서 요만큼 이렇게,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 층, 그렇죠? 이쪽에서 봐도 이 층. 여기서는 뒤에서 보면 단층인데 앞에서 보면은 뭐 이 층으로 돼 있어 가지고 반씩 반씩 엇갈리게 돼 있어요. 그래서 경사지에 꼭 쓰는 거예요. 우선 단독주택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아파트에서는 또 틀린 거예요. 그래서 실의 바닥의 높이가 단면상 반씩 돼 있어요. 반. 그래서 반 올라가면은, 그래서 뭐 좀 그림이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은, 그래서 뭐 요런 요런 요렇게 있다, 이렇게 요렇게 있으면요. 그래서 여기, 여기 조금 여기서 아, 계단 몇 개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렇게 있고요. 또 계단 몇 개 올라가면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그래서 이러한 식으로 갖다가 돼 있다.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은 뭐 삼 층, 뭐 이쪽에서 봐도 삼 층 이렇게 약간씩. 그래서 경사지에 사용한다. 이렇게 실의 단면층과 어긋나게 되어 전면은 중층, 후면은 단층이 되는 형식이더라. 이렇게.